네, 안녕하십니까. 황태순 티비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네, 오늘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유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조금 전, 그러니까 한 오 분 전쯤 됐습니다.
네.
에, 트럼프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 그 다음에 보면은 조금 전에 기자회견을 막 마쳤고 아마 각자의 잡으면 출발해서 판문점으로 출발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오늘 그, 그동안 많은 어제부터 전 세계의 이목을 다 집중시켰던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판문점 만남 성사되는 것으로 뭐 결론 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이게 저 문정인이라는 양반이 저희 뭐 황태순에서 여러 번 했지만은 오월 달에 뭐 오거나 유월 달에 올 때 판문점으로 가서 뭐 저, 저 삼자 뭐 대담을 한번 하면 얼마나 좋겠냐고 지금 여-, 중연불하듯이 이제 했는데 이게 이, 이 한 하나의 정권을 한 나라의 정권을 가진 자들이 좀, 좀 all court pressing을 해가지고 뭐 오늘 또 뜬금없이 저, 저 오늘 공동 기자회견한다고 하니까 또 무슨 뭐 또 중동, 중동 정세에 있어서 우리가 뭐, 뭐, 저 트럼프하고 저 뭐 같이 하겠다 이런 또 립 서비스까지만 보태니까 그러니까 저 문정인 정권이 정권 차원에서 문정인 정, 아, 문재인 정권이 정권 차원에서 all court pressing 다 투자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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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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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문재인 정권입니다. 네. 네.
뭐, 몰빵을 한 거죠 이번에 김정은이하고 저 트럼프 만남을 만들기 위해서.
네. 예. 어, 그렇습니다. 보면은 오늘 보니까, 어, 우선 트럼프 대통령 음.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뭐 김정은이 뭐 지난해 사실은 유월 십이일 날 싱가포르에서 만났고 올해 이월 이십칠일, 이월 이십팔일 하노이에서 만나지 않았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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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앞서 말씀하신 대로 문재인 정권에서 또 문정인 씨 등 이런 분들이 계속 뭔 판문점에서 만나면 얼마나 세계적으로 뭐 멋있는 그야말로 하나의 버라이어티 쇼가 되겠는가, 리얼리티 쇼가 되겠는가 아마 조금 유혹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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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혹, 유혹한 게 아니고 모든 자, 자원을 다 동원해가지고 미국을 저 알고 먹었다고 봐야죠.
예. 네. 네.
음.
알고 먹었다는 게 뭐 경상도 사투리인데 일반 속여 먹는 건데 사실은 유월 십팔일 미국 시간으로 유월 십팔일 플로리다 올랜도에서 트럼프 대통령 재선 출마 선언을 한, 한 상태입니다.
음. 속여, 속여 먹는 거죠, 뭐. 음. 음, 음.
그래서 내년 한 이 무렵쯤 되면은 아마 민주당에, 민주당도 또 공화당도 각기 대선 후보를 결정할 것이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십일월까지 대선이 이루어지겠죠.
음. 음.
저는 모르겠어요. 우리 뭐 김연광 특파원은 어떻게, 아, 김영 특파원이란다 참. <laughs> 김연광 기자 어떻게 생각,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오늘 보니까 오늘 오전에 처음에 모두 발언, 또 조금 전에 기자회견에서 음.
말씀하시죠. 네. 너무 충격을 받으셨군요. 네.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을 보면서 아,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철저하게 이른바 재선 선거 운동을 하고 있구나 하는,
아니, 재선 선거운동을 디엠제트에서 시작하겠다고 선언을 한 거죠.
그렇게 봐야 되나요?
그렇게 봐야 되죠.
예.
네.
어떻게, 예.
그, 이제 우리 뭐 애청자분님들은 또 생각하시겠지만, 아니, 트럼프 너 저기 저 김정은이 만나서 뭐 할래라는 걸 블룸버그 통신 기자가 또박또박 묻더래요.
네.
송현정 기자처럼.
네, 그렇,
역시 미국 그 기자들이 블룸버그 통신 기자들이 교육을 잘 받자.
예.
그 기자 질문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 황태순 김연광이가 가지고 있는 의문 그대로입니다.
네. 네.
자, Mister President, 대통령 각하, 당신은 왜 지금 북한 땅에 가려고 하십니까?
네. 네.
Step into, 왜 북한에 발을 들여놓으려고 하십니까?
네. 음, 음, 네.
김정은과의 악수가 무엇을 이뤄낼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당신의 목표는 뭡니까?
네.
하노이 회담 이후 김정은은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않았, 없습니다.
네. 네.
바뀌지 않았습니다.
네.
김정은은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해서 미북 합의를 어겼습니다.
네. 네.
김정은이 과연 Mister President와의 만남을 가질 자격이 있습니까?
네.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만남이 트럼프 김정은 만남이 북한의 핵 보유를 합법화 합리화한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의 생각하고 똑같은 것이죠.
똑같죠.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야기하는 것이 이거더라고요.
음,
아까 아, 여기 있군요. 자, 자기가 마침 보니까 이번에 해리스 대사를 갖다 만났더니 해리스 대사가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더라.
음, 음,
특히 한국과 즉 남한과 북한 간에 뭔가 리스크가 존재하는 것 같고 최근에 반목 분위기가 있는 것 같다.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나서준다 하는 그런 취지로 얘기하고 있어요.
음, 음,
이게 뭐냐니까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아까 블룸버그 통신 기자가 묻는 그런 것에 대해서 미국 유권자를 상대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음, 음,
지금 뭐 이런 페이크 뉴스, 가짜 뉴스들이 이야기하는 아 그야말로 보면은 이건 김정은이를 뭐, 뭐 인정해 주는 것이 다름 아닌 것 아니냐, 또 보여주기 쇼에 불과한 것뿐 아니냐 하는 음.
음,
그런 것에 대해서 아니야. 내가 우리 해리스 대사한테 들어봤더니 지금 남북한 간에 좀 분위기가 굉장히 좀 어색하고 좀 반목하는 분위기래.
음, 음,
굉장히 리스크가 좀 점증되고 있대.
음, 음.
옛날 오바마 때는 아무것도 못했잖아. 계속 오늘 오바마 얘기를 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어,
예, 예 들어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제 나서서 이른바 남한과 북한 간에 뭔가 좀 분위기가 좀 어색해지는 분위기를 내가 정리해주고 갈 거야. 뭐 이런 취지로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전부 다 이제 미- 저, 저, 그 블룸버그 기자에 대한 답도 아니야.
예, 그래요.
미국 유권자들이 자꾸 이렇게 하는 게 오바마가 지금 같은 사람이 민주당 정권이 지금까지였으면 지금 북한하고 전쟁을 하고 있었을 텐데 내가 와가지고서 뭐 해결 아무것도 못했잖아.
네.
북한의 문제 아무것도 해결 안 됐는데 내가 와가지고 말이야 뭐 이거 지금 잘 되고 있고 이거 뭐 저 하다 그러는데 트럼프가 또 이 만남에 대해서는 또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네. 네, 네. 네.
이게 이 만남이 뭐 어떤 뭐 큰 진전이 될 수 있고 뭐 희망적이 될 수 있지 않냐고 질문하니까 아 이게 뭐 큰 진전이 될지 작은 진전이 될지 봐야 되겠지만 뭐 작은 단계이다.
네. 네. 네, 네.
너무 큰 기대를 갖지 않는다.
네.
북한에 대한 제재 그것도 뭐, 뭐 빨리 풀 생각이 없다. 서두를 생각이 없어요.
네, 네.
그럼 뭐하러 만나요?
아, 그러니까 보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하고 있더라고요.
어, 어.
아까 오바마, 아, 계속 오바, 말만 하면 오, 아, 그러니까 오, 아, 민주당을 얘기하면서 그 상징적으로 오바마를 얘기하는 거예요.
민주당. 민주당 너희 자식들 말이야. 그. 음, 오바마. 어.
오바마는 못하지 않았느냐.
오바마, 오바마 같았으면 전쟁, 전쟁 중이었을 것이다.
전쟁했다. 지금 하고 있다. 지금 전쟁 하고 있을 것이다.
전쟁하고 있었을 것이다.
어.
김정은은 결코 오바마를 만나지 않았을 것이다.
음, 우리는 케미가 참 좋다.
라고. 그러면서 나하고 김정은 간의 케미가 좋고 이란에 대해서도 서두르지 않겠다.
음, 음,
또 앞서 말씀하신 대로 대북 제재도 급하게 서두를 생각은 없다.
음,
어쨌든 대화가 중요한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그야말로 미국의 유권자를 향해서 내가 있었으니까 지난 이 년 반 동안 전쟁도 없었고 이런, 그 이런 대목도 있잖아요.
음, 음, 음.
한반도와 일본의 미사일이 날지 않았다.
그래. 이게 문재인 정권이 이제 올인해가지고 뭐 하나 좀 해달라고 이제 바리가장이 붙잡아가지고 가긴, 가긴 가는데, 참.
네. 네. 네, 네. 근데 그래도 보면은 사실은 어, 어제 이제 황태순 티비에서 정상적인 판단이라면은 도저히 트럼프 대통령 또 음.
음,
김정은이가 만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말씀드렸는데 오늘 보니까 제 생각하고 블룸버그 그 통신의 기자하고 생각이 똑같아요.
음, 음,
그런데 아까 블룸버그 통신의 기자가 마지막 추가적 질문했는데 거기에서 이런 질문을 했죠.
음,
문재인 대통령에게는 북한은 문재인 대통령의 중재자 역할을 원치 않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음, 음,
라고 묻는 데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은 동문서답을 했고 여기에 대해서 사실은 양쪽 대통령한테 또, 또 물어봤었는데 예, 트럼프 대통령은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지 않고 시간이 없다 그러면서 자리를 떴습니다.
음, 음, 음. 그 문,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바람잡이를 한 거 아니에요. 뭐 친서를 받았는데, 친, 받기는 뭐, 뭐 트럼프가 받았는데, 친서라는 거는 저 빅토리아 시대 때 통신 발달하지 않았을 때 십구 세기에 뭐 편지를 보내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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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십구 세기. 예. 네.
아, 지금 전화하면 되고 이제 이메일 보내도 다 될 일을 친서를 주고받았다는 거는 아무 진전도 안 되고 하, 뭔가 되는 것처럼 흉내를 낼 때 폼을 잡을 때 하는 건데, 그 문재인 대통령이 그 덥석 잡아가지고 친서를 뭐 아름다운 친서에 의미 있는 심장한 대목이 있다 이제 바람잡이를 실실하다가 이제 뒷구멍에 가서 만난다는데, 아니 제재도 완화 안 해주고 뭐, 뭐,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실질적인 진전이 없으면서 만난다는 게 무슨 진, 이 비핵화 논의의 진전을 가져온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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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까 조금 전에 얘기하셨죠. 자, 애청자 여러분, 편지의 의미를 갖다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아, 미국의 저 대북 전문가 크로닌 박사하고 슈나이더 박사가 이야기한 내용이 그겁니다.
음,
아니, 이십일 세기에 만약 그런 일이 있으면 전화 걸어서 야, 야, 저 김정은, 김정은 동지, 당신이 이러이러 이야기하는데 그게 무슨 뭘 의미하는 것이냐.
음, 음, 음,
그렇다면 우리가 각자 뭐 보좌관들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자.
음.
이렇게 얘기하면 될 텐데 왜 굳이 편지를 보낼까요? 첫째, 음. 일이 안 되고 있고 시간을 끌고 있고 그 다음에 마치 무엇이가 일은 안 되는데 무엇이 있는 듯 국민들에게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음.
그렇죠. 음,
바로 선거로서 선거를 꼭 치러야 되는 음. 이른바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의 약점이에요.
제가 지금 뭐 정리해야 될 시간이니까 우리 저 지역에 있는 우리 선배님 한 분이 전화 오셨더라고.
네. 네.
야, 그 김정은이 걔도 참, 참 웃긴 애다.
네.
아니, 지가 뭐 영등포 뭐 금마차 카바레에 뭐 사십삼 번 웨이터 뭐 조용필이냐 어떻게 뭐 <laughs> 오라고 뭐 트위터 부른다고 찍찍 나오고 얘도 참 한심한 아이인 것은 뭐 분명한 것 같다. 걔도 쇼쇼쇼가 필요한 것이지.
그,
이게, 이게 무슨 뭐 의미 있는 진전을 가져올 모임.
자, 여기서 아까 쇼쇼쇼라고 말씀하셨는데 자, 결론 내겠습니다. 재선에 도전하는 트럼프 쇼쇼쇼 필요합니다.
음. 그렇죠.
내년 총선 앞두고 그야말로 경제 왕창 망쳐서 오로지 남북 평화, 이른바 쇼, 이 야바이 쇼 외에는 별로 할 게 없는 문재인 대통령 쇼쇼쇼 필요합니다.
음. 아, 쇼쇼쇼 전공 아니에요, 원래. 어.
예, 두 사람 쇼쇼쇼 필요한데 그러면 왜, 그래서 왜 김정은은 쇼쇼쇼가 필요한 것일까요?
정훈, 정훈이 걔는 또 뭐야? 웨이터. 음.
이것은 잠시 후 한 네 시경쯤 되면은, 한국 네 시경쯤 되면은 트럼프와 김정은이 어쨌든 그 디엠지에서 만난다 그러니까 그것을 보고 그때 이 문제에 대한 답과 함께 섞어서 다시 한번 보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정은이 쇼쇼쇼에 가세한 이유는 따로 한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그거는 트럼프하고 만났을 때 과연 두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어떤 몇 분을 만나는지 그걸 다 보면서 왜 굳이 쇼쇼쇼가 필요한 트럼프와 문재인과 달리 굳이 쇼쇼쇼가 필요 없는 김정은이 영등포 황금마차 캬바레 사십삼 번 웨이터같이 쇼쇼쇼에 가담했을까?
음. 음. 얼떨리, 얼떨리우스로.
잠시, 잠시 후에 <laughs> 보도해드리겠습니다.